안녕하세요. 한국지식재산연구원의 임소진이라고 합니다. 네, 앞서 그 최현진 과장님께서 아이피 금융의 현황과 그 유형, 그다음에 <clears throat> 개요에 대해서 너무 잘 설명을 해주셨고요. 저는 두 번째로 어, 그 아이피 담보대출과 관련된 보험의 필요성 및 도입 방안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예, 앞서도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먼저 배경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뭐 그 에스앤피 오백 기업의 뭐 기업 가치 중에서 무형기, 어, 무형자산의 비중이 늘어난다라는 <laughs> 말씀은 동일하게 이제 드리고요. 그 무형자산에는 크게 영업권, 그다음 지식재산권, 노하우 등이 이제 포함이 되는데, 이 중에서 지식재산권은 기업의 혁신 성과를 통해서 배타적인 시장을 창출할 수 있도록 해주는 법적 레버리지 역할을 한다는 점에서 어, 매우 중요하고, 특히 유형자산이나 트랙 레코드가 부족한 스타트업에게는 어, 투자 유치나 기업 상장, 그 인수합병을 촉진하는 등 기업의 성장에 있어서 어, 매우 중요한 핵심 자산입니다. 실제로 스타트업은 특허를 보유했을 때 그렇지 않은 경우에 비해서 성장 가능성이 서른다섯 배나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아이피는 시장에서 독점적 지위를 확보하게 해주는 전통적인 그런 역할 외에도 그 무형자산인 지식을 유형자산으로 자, 어, 자산화할 수 있게 해준다는 점에서 아이피 금융 관점에서 그 중요성이 어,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기업 가치에서 그 무형자산의 가치 비중이 급격하게 증가하면서 어, 금융 분야에 있어서도 그 유형자산에 근거한 전통적인 금융 방식에서 무형자산인 아이피에 기반한 금융으로의 전환이 필수 불가려, 불가결한 상황이지만, 아이피와 그 아이피를 보유하고 사용하고 있는 기업에 내재되어 있는 리스크는 아이피 금융이 활성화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장애 요인으로 요인 중 하나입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는 자산으로서의 아이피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아직 부족하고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아이피 권리 강도가 약해서 시장에서 자생적으로 아이피 금융이 확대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실제로 최근 오 년간 특허 무효율은 사십칠 점 삼 퍼센트로 일본의 세 배 가깝고요. 특허권자 승소율은 십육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해서 미국이나 심지어 중국보다도 더 낮은 상황입니다. 또한 아이피 금융에서 중요한 거는 아이피에 대한 적절한 가치 평가인데, 그 우리나라의 경우 아이피 거래가 아직 활발하지 않고 거래 가격이나 로열티율에 대한 정보도 아직은 부족해서 평가된 아이피 담보 가치가 시장에서의 처분 가격과 어, 상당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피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나 사용하는 기업에 의해서도 아이피의 가치가 변동할 수 있는데요. 아이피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의 사업화 역량에 따라서 그 가치는 크게 달라질 수 있고, 그리고 아이피 사용하는 기업의 로열티 지불 중단 위험으로 인해서 아이피 담보대출이나 아이피 로열티에 대한 유동화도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아이피 금융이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중장기적으로는 아이피의 권리적 안정성을 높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아이피에 내재된 리스크를 적절하게 분산시킬 수 있는 다양한 수단이 필요합니다. 아이피 담보대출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소기업이 보유한 아이피의 가치를 평가한 후에 이것을 담보로 대출해주는 제도인데요. 특허권이 제품이나 서비스에 실제로 적용돼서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 중소기업이 대상입니다. 그러나 그 제도의 취지에도 불구하고 아이피에 내재된 그런 리스크로 인해서 아이피가 실질적인 담보의 역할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기존 금융기관이 아이피 담보대출을 취급하는 데 있어서 소극적일 수밖에 없고요. 그 결과 이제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이천십구 년까지는 아이피 담보대출의 규모가 국가에서 이제 손실을 보전해주는 아이피 보증 규모에 비해서 훨씬 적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는 그 은행권 기술금융 실적에 아이피 담보대출을 반영해서 취급은행이 확대되게 되었고요. 이천이십 년에는 대출기업이 부도 등으로 인한 지급 불능인 상황에서 담보 아이피의 최초 평가 기, 어, 금액의 최대 오십 퍼센트 가격으로 아이피를 매입해서 금융기관의 손실을 완화시켜주는 아이피 담보 회수 기-, 지원 기구가 이제 설립되면서 아이피 담보대출 규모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존의 아이피 담보대출 제도의 한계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업이 대출을 위해서 담보로 설정한 아이피가 실질적인 담보의 역할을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최근 급격하게 확대된, 어, 그 아이피 담보대출은 기술력은 높지만 신용도가 낮은 기업 위주로 실행되다 보니 부실 가능성이 항상 사-, 높아지기, 높아지고 있고, 특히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부실 규모가 더욱 확대될 우려가 있는 상황에서 아이피 담보 회수 지원 기구가, 어, 뭐 오십 퍼센트 가격으로 매입해 준다고 하더라도 그 대출 규모의 규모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게 되면 중장기적으로는 아이피 담보대출 부실 규모가 금융기관에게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는 담보 아이피를 처분하기 위한 아이피 거래 시장이 아직은 활성화되지 되, 되지 않고, 어, 부실이 발생한 담보 아이피를 매입해서 수익하기 위해 결성됐던 과거 회수 지원 펀드의 실적이 저조했던 점 등을 고려할 때 향후에 그 회수 전문기관이 그 부실 담보 아이피를 매입해서 매각이나 licensing 등을 통해서 수익을 얼마나 확보할 수 있는지도 우려할 수, 우려되는 상황이고요.
어, 실제로 이천십사 년부터 운영됐던 회수지원 펀드의 경우는 어, 총 부실 담보 아이피 매입액이 오십육억 원이었지만 이 중 매각을 통해서 회수한 금액은 일 점 이억 원밖에 되지 않아서 수익화에, 수익화에 어려움을 겪은 것으로 보-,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계점은 아이피의 가치는 개발자와 불가분의 관계에 있는데 자산 처분 과정에서 기술 개발 인력과 분리됨으로써 기술의 가치가 하락한다는 점입니다. 즉 대출기업이 상환 불능 상태일 때 금융기관이 구상권을 행사하게 되고 이때 기업의 핵심 자산인 아이피가 채무 보전 수단으로 사용됨으로써 기업의 기술력이 사장될 수 있다라는 점도 한계점으로 지적이 될 수가 있, 있겠습니다. 아이피 담보대출 보험의 필요성 및 유사 사례입니다. 어, 이러한 상황에서 아이피 담보대출 보험은 담보로서의 아이피 가치에 대한 불확실성을 완화하고 아이피에 내재된 리스크를 분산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처럼 그 아이피의 가치는 경제 환경의 변화나 해상, 해상 기술에 대한 수요와 공급의 변화, 그리고 기술 발전에 따른 뭐 기술의 진보와 같은 외부 요소, 그리고 아이피를 보유한 기업의 상황에 따라서 가치가 얼마든지 변동될 수 있습니다. 아이피 담보대출 보험은 대출기업의 부도 등으로 인한 채무 불이행 시에 그 담보 아이피, 담보 아이피의 처분 금액이 대출 금액보다 적을 경우에 보험사가 채무자인 기업을 대신해서 채권자인 금융기관에 배상하는 것으로서 담보로서의 아이피 불확실성을 상당 부분 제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참고 사례로 이건 좀 다른 사례인데요. 그 주택담보대출 보증보험이라는 게 있, 있는데요. 이거는 주택담보대출 차주의 채무 불이행 시에 대출해준 금융, 금융회사가 입은 손해를 보상해주는 보증보험입니다. 그 해당 보험에 가입한 차주는 대신에 엘티브이 한도가 더 상향돼서 상대적으로 더 적은 초기 부담금으로 주택 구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 대출해준 금융회사 입장에서는 증가된 신용 위험의 일부를 모기지 보험회사에 전가함으로써 대출금 회수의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제도는 그 엘티브이 규제에 따라서 자금 여력이 부족한 서민층의 주택 마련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천칠 년도에 도입돼서 현재 서울보증보험이 금융회사와 협약을 맺고 운영 중에 있습니다. 즉 담보 리스크를 보험회사를 통해서 분산시킨다는 점에서 아이피 담보대출 보험과 유사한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이피 담보대출 보험은 아이피에 내재된 리스크를 정부, 금융기관 그리고 아이피를 보유한 기업에 분산시킴으로써 그 각 플레이어들의 도덕적 해이 가능성을 낮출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술금융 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그 기존 기술금융 제도에서는 아이피 보증이나 아이피 담보대출의 손실을 기보나 신보가 다, 어, 부담하거나 어, 최근에 설립된 아이피 담보회수 지원기구가 그 아이피 가치 변동에 대한 리스크의 대부분을 부담함으로써 대출을 실행하는 금융기관과 아이피 보유기업의 도덕적 해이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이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었습니다. 즉, 대출을 실행하는 금융기관은 담보 아이피에 대한 사업성이나 우수성에 대한 평가나 대출기업의 재무 및 사업 계획 검토 등의 그 손실률을 줄이기 위한 노력에 충분한 노력을, 어, 자원을 투입하지 않을 수 있고요. 아이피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도 아이피 가치에 대한 정보 비대칭성을 이용해서 채무 이행을 위한 노력을 과소하게 투입할 가능성이 존재해 왔습니다. 그래서 아이피 담보대출 보험을 통해서 대출을 실행하는 금융기관, 담보 아이피 보유기업, 그리고 정부가 보험료를 일정 부분 분담함으로써 정부의 손실률을 감소시키고 금융기관과 기업의 도덕적 해이, 해이와 역선택 문제를 완화시킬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좀 더 넓게는 아이피 보험을 통해서 가치 변동성이 완화된 아이피를 기업이 이제 중장기적으로는 자산으로 활-, 활용해서 이것을 담보로 전통적인 금융기관으로부터의 대출뿐만 아니라 아이피 증권화 등과 같이 아이피를 기반으로 하는 다양한 금융기법의 활용이 촉진될 수 있다는, 어, 장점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유사 사례로 그 미국 아이피아이에스씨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Collateral Protection Insurance라는 게 있는데요. 어, 천구백구십 년도에 설립된 이 회사는 현재까지 다양한 아이피 관련 보험 상품을 개발해서 판매하고 있는 아이피 전문 보험 회사입니다. 동사는 이천십 년 구월에 아이피 담보대출을 활성화하기 위한 보험으로 Asset Backed 아이피 Insurance라는 상품을 개발했고요. 현재는 Collateral Protection Insurance라는 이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해당 보험의 구조는 그 보시는 그림에서와 같이 금융기관이 기업의 아이피를 담보로 융자를 실행하고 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담보권 처분 시에 융자 금액 대비 부족분이 발생한 상황에서 보험사가 대출은행에 배상을 해주는 방식입니다. 대출 금액은 아이피 가치평가 금액의 십에서 팔십 퍼센트 범위에서 설정이 되고 보험 계약 기간은 대출 기간과 동일한데 일반적으로 삼 년입니다. 여기서 담보 설정은 우리나라의 경우처럼 질권 설정 방식이 아니고 양도담보 형식으로 담보 아이피를 특수 목적 기구에 그 양도함으로써 기업 도산과 격리시키는 구조로 비소구금융의 성격을 가집니다. 그래서 아이피가 이전된 에스피브이는 일반적으로 해당 아이피의 원 보유 기업인 채무자에게 전용 실시권을 허여하고 채무 불이행 시 전용 실시권은 종료됩니다. 보험사가 채권자인 금융기관에게 아이피 처분 금액을 제외한 금액 또는 아이피를 처분하지 않았을 때 전체 대출 금액을, 어, 배상하게 되고요.
여기서 특수 계약 사항으로는 대출 기관은 대출 금액의 일부를 에스크로 계좌에 기탁해서 이것은 첫 번째 채무 불이행 이후에 이자 납입이나 어, 해당 아이피가 침해 소송에 연루되었을 때 보장되는 아이피 소송 보험료, 그다음에 대출 모니터링 및 자산관리 수수료 용도로 지출되게 됩니다. 그리고 채무자인 기업은 채무 불이행과 관련되거나 그럴 가능성이 있는 모든 사실, 뭐 상황 등을 대출 기관에 반드시 보고해야 되고, 아이피를 이전받은 에스피브이 기술에 대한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해당 아이피에 대한 보안 계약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어, 아이피 담보대출 보험의 구조입니다. 어, 미국의 사례를 참고한 어, 구조이고요. 어, 먼저 보유 아이피에 대한 사업화 자금을 조달하고자 하는 기업은 보험사에 아이피 담보대출 보험을 신청하고, 보험사는 기업과 담보 아이피 경제성, 권리성 등을 평가해서 승인 여부와 보험료를 결정하고, 리스크가 완화된 아이피에 대해서 금융기관은 평가 금액의 일정 비율 내에서 대출을 실행하는 동일한 구조입니다. 그리고 대출 계약의 실행 뒤에, 실행과 함께 담보 아이피는 채무자인 기업의 도산 위험과 격리될 수 있는 특수목적 기구에 이전되고, 이전된 아이피는 원 보유 기업에게 전용 실시권이 허여돼서 기업이 후속 개발 및 사업화에 활용될 수 있도록 하는 구조이고요. 여기서 참고로 보증과 보험 그리고 보증보험의 차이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아이피 대출 보험은 타인을 위한 계약인 보증보험으로 분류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보시는 것처럼 그 보증과 보험의 차이는 우선 보증계약의 경우는 계약의 당사자가 채권자와 보증인인 반면에 보험계약의 경우는 채무자와 보험자로 계약의 주체에 있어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증계약의 경우는 원칙적으로 무상계약으로 예외적으로 유상인 경우에도 그 보증료가 어떤 대가관계에 있는 채무를 부담한다고 볼 수는 없고요. 반면에 보험계약의 경우는 보험자가 보험금액의 급여를 지급할 것을 약정하고 보험계약자, 즉 채무자가 보험료를 지급할 것을 약, 어, 계약하는 약정이기 때문에 유상계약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보험금액과 보험료는 서로 대가관계에 있는 쌍무계약으로 분류가 됩니다. 아이피 담보대출 보험의 경우는 채무자가 채무를 이행하지 않았을 때 보험자가 보상 책임을 진다는 점에서 보증성이 있는 계약인데, 계약의 당사자가 채무자와 보험자인 점, 그리고 보험자가 보험료를 받고 채무를 부담한다는 점에서 보증과는 구별되는 보증의 형태입니다. 구상권에 있어서도 차이가 있는데요. 보증의 경우는 보증인이 채무를 소멸하게 했을 때 채무자에 대해서 구상권이 있는 반면에 보험의 경우는 보험자에게 채무자에 대한 구상권이 원칙적으로는 인정될 수 없습니다.
아이피 담보대출 보험과 같은 보증보험의 경우는 보험회사의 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손해 비용을 지급했을 때 지급한 금액 범위 내에서 권리를 취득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채무자가 고의로 보험사고를 발생시키는 도덕적 해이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보증인의 구상권과 보험금을 지급한 보험회사는 채무자에 대해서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기업의 채무 불이행 시에 대출기관은 담보 아이피에 대한 담보권을 행사하게 되고, 이때 보험사는 담보 아이피의 처분 가격이 대출 손실액보다 적을 경우 차액을 금융기관에 배상해야 되는데, 이때 기업의 회생 가능성 등에 대한 판단에 따라서 네, 이렇게요? 아, 예, 이렇게요? 아, 네. 네, 그 기업의 회생 가능성 등에 대한 판단에 따라서 담보 아이피의 처분에 관여할 수 있습니다. 만약 기업의 채무 불이행이 기업의 기술력 소멸이나 경영, 경영 능력 부족 등과 같이 단기간에 회복될 수 없는 문제인 경우는 담보 아이피 처분 가격과 대출 손실액, 손실 금액 간 차액을 금융기관에 배상하면 되지만, 그 해당 불이행이 그 기업의 일시적인 유동성 부족과 같이 단기적으로 회복 가능한 문제로 인한 경우, 또는 담보 아이피 처분 가격이 최초 평가 금액에 비해서 현저히 낮을 경우 금융기관의 전체 손실액을 배상하고 대신에 담보 아이피를 보험사가 양도받아서 손실금을 장기간에 걸쳐 기업이 변제할 수 있도록 하는 구조입니다. 이 경우 대출 손실액과 담보 아이피 처분 금액 간 차이를 배상하는 것보다는 장기간에 걸쳐서 보험 지급액의 일부를 변제받는 것이 보험사에게 유리할 수 있고 기업의 기술이 사장되는 것도 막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이피 담보대출 보험의 핵심은 그 아이피에 내재된 아이피를, 아, 리스크를 보험사, 대출금융기관, 그리고 아이피 담보회수 지원기구, 그리고 아이피를 보유한 기업 간에 적절하게 분담시킴으로써 공공부분의 과도한 부담을 완화하는 동시에 각 플레이어들이 서로의 도덕적 해이 방지를 위한 노력을 충분히 투입하도록 유도한다고 하고 하는 데 있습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담보대출 보험의 기대 효과 및 도입 방안입니다. 아이피 담보대출 보험은 채무자인 기업에 있어서도 여러 기대 효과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수한 아이피를 보유한 기업이라면 그 아이피 담보대출 보험에 의한 신용 보강을 통해서 자금 조달 비용을 낮추고 유동성 부족과 같은 단기적인 문제로 인한 채무 불이행의 경우에 아이피에 대한 소유권을 유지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고요.
둘째, 아이피가 기업 파산과 격리된 그 에스피브이에 이전됨으로써 채무자인 기업은 차입금이 장부상에 나타나지 않은 부외금융의 효과를 통한 이득을 얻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기업의 규모가 작을 경우 발생하는 낮은 신용도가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가 있고, 부외금융을 통한 부채 비율과 그로 인한 유동비율 개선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보험에 가입한 아이피를 자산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메자닌 금융 대신에 아이피를 담보로 융자를 받을 수 있다라는 기회, 아, 융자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확대될 수 있다는 점, 점인데요. 전환사채나 신주인수권, 신주인수권부 사채와 같은 메자닌 투자를 받게 되면 향후에 더 큰 금액으로 판매할 수 있는 지분을 양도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성장 단계에 있는 기업에게는 융자를 통한 자금 조-, 조달이 더 유리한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금융, 금융기관에 있어서는 아이피 담보대출 보험에서 리스크가 완화된 아이피에 투자함으로써 손실 가능성을 낮출 수 있고 이를 통해 대출기회가 더 확대되는 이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아이피 담보대출 보험의 도입 방안입니다. 아시다시피 아이피 금융시장은 금융 제공자와 기업 간의 정보 비대칭성이 높고 이것은 시장 실패를 초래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부 개입의 정당성이 존재하는 영역입니다. 특히 아이피 담보대출 보험이 시작, 시행될 경우에 참여자가 적고 손실률에 대한 통계가 쌓이지 않은 도입 초기 단계에서는, 어, 보험료가 높게 책정돼서 기업의 부담을 가중시킬 수 있기 때문에 기업의 참여 유인을 높이기 위해 정부가 보험료의 일부를 지원하는 것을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사한 사례로 싱가포르의 중소기업 대출보험 제도가 있는데요. 이 제도는 기업의 신용대출에 대해서 보험을 들게 함으로써 금융기관의 손실 위험을 감소시켜주는 제도로 민간 금융기관의 중소기업 대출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이천이 년에 도입된 제도인데요. 그 대출 기업의 보증료 중 오십 퍼센트를 정부가 부담해주고 있습니다. 어, 또 금융기관은 불확실성이 제거된 아이피에 투자할 수 있는 경제적 이득을 얻는 주체이고요. 대출 사고가 일어난 경우 대출 심사나 모니터링을 엄정하게 수행하지 않은 일부 책임이 존재하기 때문에 보험료의 일부를 부담하게 하는 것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참고 사례로 모기지 보험 중 엘피엠아이 프로그램이란 게 있는데요. 은행이 보험료를 대신해주는, 아, 어, 보험료를 부담해주는 대신에 이자율에 차등을 두는, 음, 구조입니다. 그리고 대출기업 보험 가입을 위한 유인 제도로, 어, 의무보험 가입이나 보험료에 대한 세제 혜택 등을 고려할 수 있겠습니다. 그 아이피 유동화나 아이피 담보대출 등 다수의 투자, 투자자나 금융기관의 아이피 리스크를 부담시키는 경우는 기업 및 자금 조달 규모를 고려해서 의무보험 가입을 고려할 수 있는데, 아이피를 담보로 융자를 받고자 하는 대상 기업이 일반적으로 낮은 수준의 사전 보험료를 납부하도록 함으로써 가입기업 수 증가로 인한 보험료율 인하와 가입기업 간의 상호 간 감시 기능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보험료율 산정을 위해서는 아이피와 관련된 제반 통계가 체계적으로 관리될 필요가 있는데요. 아이피 특성에 따른 무효화율이나 분쟁 가능성, 그다음에 아이피를 사업하는 기업의 도산 등 담보 위험에 대한 발생 빈도와 사고 빈도를 추정할 수 있는 세부적이고 좀 광범위한 통계가 체계적으로 관리되는 것이 아이피 금융 활성화를 위해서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참여자들의 도덕적 해이를 감소시키면서 기업이 보험제도에 관심을 갖게 할 수 있는 수준에서 보험료가 결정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어, 말씀을 드리면서 어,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참고문헌이니까 나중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